더스티노.
이 세상의 모든 물건들이 마찬가지지만 가장 싼 것과 가장 비싼 것은 대체제가 없죠. 오늘 제가 타고 있는 바이크는 2016년식 야마하 XTZ125입니다. 그때 당시 가격이 289만원, 엄청 싸죠? 현재 국내에서 제법 쓸만한 상태의 바이크가 굴러다니는 녀석들 중에서는 가장 저렴한 듀얼 스포츠입니다. 물론 이게 장터에서 매복을 좀 해야 하긴 하지만 그래도 여치저치 손에 넣을 수는 있는 물건이에요. 2016년에 출시했으면 지금 2025년이니까 벌써 9년이 지난 바이크인데 지금 중고 가격은 어떨까요? 300에서 400만원 사이를 왔다 갔다 하고 있습니다. 오히려 신차 가격보다 올랐어요. 왜 이런 기현상을 보이는지 우선 이 녀석의 주무대인 오프로드에서 이야기를 먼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가격이 가장 싼 만큼 배기량도 125로 단촐합니다. 우리나라 듀얼 바이크 중 가장 낮은 배기량입니다. 심지어 125인데 공랭이라 출력도 11마력 정도? <laughs> 매우 소박한 출력을 보여주죠. <laughs> 대신 구조도 매우 단순하고 무게도 엄청 가볍습니다. 덕분에 무려 기름 다 들어간 wet weight 상태가 한 120kg 정도밖에 안 나가거든요. 이게 어느 정도 무게냐면은 그냥 슈퍼커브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근데 커브에 비해서는 이런 흙길에서 압도적으로 잘 가죠. 물론 가격이 가격이니만큼 그 서스펜션의 움직임이 아주 고급스럽지는 않지만 이 정도 배기량이 낼 수 있는 영역 내에서는 정말 똘똘하게 잘 움직인다고 생각합니다. 이런 움직임을 보이는 거는 이제 프론트 21, 리어 18 이렇게 본격적인 wheelset이 또 크게 한몫하고 있죠. 아무래도 태생이 그렇게 하드하게 타는 녀석은 아니다 보니까 아주 본격적인 플레이는 저도 힘들고 이 바이크에게도 힘들지만 오늘 코스 정도의 오솔길에서 정말 차고 넘칠 정도로 즐겁게 달릴 수가 있었습니다. 사실 오늘 코스가 잡석이 좀 올라와 있고 지저분한 구간이 많은데 이런 길에서도 크게 스트레스가 없었어요. 그리고 물골이나 이렇게 낙석들을 피할 때처럼 갑자기 라인 수정이 필요한 경우가 있잖아요. 근데 그럴 때 정말 압도적으로 쉽습니다. 역시 바이크의 재미는 배기량에 있는 것이 아님을 아주 잘 보여주는 움직임입니다.
그리고 이게 시트고가 840mm로 아주 낮은 편은 아니거든요. 근데 차체 폭이 원체 슬림하고 바이크도 압도적으로 가벼워가지고 시트고는 전혀 의식하지 않아도 될 정도예요. 아마 키가 한 160만 넘어도 충분히 적응하면 탈 수 있을 것 같고, 한 165cm만 넘어도 어느 정도 여유가 있다고 느낄 정도는 될 것 같습니다. 이런 특징들을 모아서 요약하자면 체구가 작은 사람이나 입문자가 오프로드를 좀 적극적으로 타보고 싶을 때 권할 수 있는 바이크면서 합법적으로 번호판도 달 수 있고 공도 이동이 가능하고 또 이종 소형이 없이 탈 수 있는 유일한 바이크예요. 이렇게 이야기하면은 이 바이크가 꼭 만병통치약 같지만 그건 아니고 단점도 있습니다. 이게 이제 배기량이 작다 보니까 그 스로틀 뒤쪽을 좀 많이 쓰게 되거든요. 이제 그럴 때 이 순정 스로틀이 회전하는 범위가 좀 넓은 느낌이에요. 그래서 이제 순간적으로 그 스로틀 리턴이 필요할 때 손 안에서 이게 다 풀렸겠지 하고 쥐었을 때 아주 리턴이 덜 돼 있을 때가 가끔 있었습니다. 이제 그게 이 바이크가 배기량이 작다 보니까 거의 항상 풀 스로틀을 유지하고 있을 때가 많기 때문에 생기는 현상이기도 한데, 그 스로틀의 회전하는 범위 자체가 좀 넓은 느낌이에요. 그래서 이 부분은 라이더가 좀 적응을 하거나 아니면 그 하프 그립이라고 해가지고 스로틀이 조금만 움직여도 좀 많이 당겨지게 만들어주는 그런 튜닝 부품이 있거든요. 근데 그걸로 튜닝을 하면은 좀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두 번째 단점은 프론트는 디스크 브레이크인데 배기량 생각했을 때 크게 아쉽진 않아요. 근데 이제 리어가 드럼 브레이크거든요. 이거는 컨트롤하는 느낌 자체는 나쁘지 않은데 그 stopping power 자체가 좀 약합니다. 그 리어 브레이크가 용량이 조금만 더 컸으면 좋았겠다, 이런 아쉬움이 좀 있네요. 그리고 이제 세 번째 단점은 이 바이크가 매물이 좀 귀하다. <laughs> 구하기가 좀 어렵다, 이 정도. 그럼 이제 그 다음은 on-road를 타면서 좀 이야기를 해볼게요. 이게 시내에서 타기가 상당히 좋아요. 한 시속 40까지는 배기량 생각했을 때 꽤나 기민하게 움직입니다. 상당히 경쾌하다 이런 느낌? 그리고 한 시속 60km까지도 꽤나 준수해요. 그리고 이제 80km까지는 가속이 이어지긴 하는데 그냥 여기는 보통 125cc 그 정도 느낌. 그리고 이제 80km가 넘어가면서부터는 거의 실질적인 가속은 못 느낀다고 보시면 됩니다. 최고속은 시속 90km 정도 나와요. 그래서 이 XTZ로 공도를 이동할 때는 대형 국도는 가급적 사용 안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지방도로나 이렇게 한가한 도로 위주로 다니면 좋을 것 같아요. 이게 한 시속 40, 60 이 정도 구간이 나름 활기차기 때문에 시내는 매우 추천할 만합니다. 이걸로 출퇴근을 한다거나 학교 통학을 한다거나 이런 거는 아주 추천할 만해요. 그리고 참고로 연비가 매우 좋거든요. 한 리터당 40km 정도 나오기 때문에 데일리 라이더들한테도 충분히 추천할 만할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의외로 이게 on-road에서 즐거운 게 좀 포지션이 높다 보니까 그 높은 타점에서 이렇게 훌쩍훌쩍 기울이면서 타는 느낌이 상당히 좋거든요. 무게도 엄청 가벼워가지고 그런 동작이 크게 버겁지도 않고요.
이렇게 XTZ의 on-road 느낌을 요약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럼 이제 외관 이야기를 해봅시다. 이제 실컷 탔으니 디자인 이야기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이렇게 생겼어요. 그냥 전형적인 메뚜기, 멸치, 좀 요쪽과, 그러니까 엄청 가볍겠죠. 이게 무게가 거의 슈퍼커브 정도? 네, 디자인으로 보면은 그 어드벤처 바이크들처럼 뭐 glamorous한 그런 스타일이 아니고 slender과라고 <laughs> 봐야겠죠. <laughs> 포크가 상당히 이렇게 얇은데 뭐 이 정도도 충분합니다. 네. 이게 바이크가 가볍다 보니까 이 바이크는 뭐 키가 너무 크거나, 아니 키가 큰 건 그나마 괜찮아. 근데 체중이 너무 많이 나가시는 분에게 추천하기는 어려울 것 같아요. 한 80kg가 넘는다 그러면은 좀 이 바이크는 비추. 근데 또 80kg 넘으시는 분들은 또 탈만한 바이크들이 많으니까 굳이 또 이거를 선택 안 하셔도 뭐 괜찮을 것 같아요. 125cc 공랭, 그리고 킥이 달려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 배터리가 조금 탈이 나도 시동은 걸 수 있겠죠. 이렇게 어드벤처 바이크한테 plan B가 있다는 거는 상당히 추천할 만하죠. 그리고 wheelset은 21에 18, 그러니까 굉장히 많은 종류의 오프로드 타이어를 뭐 쉽게 수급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리어 캐리어 달려있고, 모토캠핑 할 때도 괜찮아요. 이게 보통 리어 캐리어 사용하면 여기 리어 캐리어 좀 더 튀어나오게, 그리고 뒷 시트 조금 일부 사용해서 짐을 이렇게 얹게 되는데, 그러면은 한 뭐 무난히 80리터 이상은 적재가 되니까 80리터 가지면 모토캠핑 충분하거든요. 여기 이렇게 세조기 이렇게 on off, 옆으로 돌리면은 off, 이게 on, 그리고 이렇게 돌리면 레스입니다. 그러니까 평상시에는 이렇게 딱 없으면 큰일 나는 것들까지만 있어요. <laughs> 굉장히 단촐하죠. 뭐 여기서 더 바라면 안 돼. 이게 이만큼 해주면은 뭐 thank you지. 근데 생각보다 바이크가 작진 않습니다. 거의 full size dual 정도의 스펙이어가지고 생각보다 바이크가 그렇게 작진 않아요. 이제 총평 들어가 볼게요. 이게 한 2016년도에 잠깐 공급이 된 바이크가 아직까지 명맥이 이어지고 있다는 것도 참 대단한 일인데, 오히려 당시 출시가보다 지금 중고가가 더 비싸다는 거는 <laughs> 정말 드문 케이스죠. 이게 오늘 이렇게 바짝 타보니까 좀 그 이유를 알 것 같아요.
첫 번째, 이게 고장날 건덕지가 없는 <laughs> 진짜 단순한 구조거든요. 그래서 유지관리 비용도 적고 심지어 연비도 좋아가지고 압도적으로 경제성이 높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이유는 완전한 오프로드 룩인데 이게 의외로 시내랑 winding에서 재밌어요. 근데 그렇기 때문에 일상생활에서 충분히 사용 가능하다는 거죠. 그리고 세 번째, 아주 본격적인 하드 코스는 추천하지 않지만 어지간한 오프로드에서 충분히 재미를 줄 만한 성능이에요. 그리고 네 번째, 진짜 가벼워요. <laughs> 이렇게 흙길 타려고 하면은 이 가볍다는 게 굉장한 장점이죠. 그리고 다섯 번째, 이게 2018년 이전에 등록된 125cc다 보니까 환검도 면제입니다. 125cc니까 당연히 이종 소형도 필요가 없죠. 그리고 마지막, 번호판을 달 수 있기 때문에 합법적으로 공도 이동이 가능하죠. 이렇게 몇 가지 이유로 요약을 해놓고 보니까 XTZ가 딱히 대안이 없네요. 그러니까 이 바이크가 현재 대한민국에서 유일한 포지션을 갖고 있어요. 번호판이 달리는 원동기 off-roader. 물론 단점도 있습니다. 이게 125cc니까 어쩔 수 없죠. 한계가 좀 명확하죠. 그리고 아까 이야기한 것처럼 좀 throttle return이 좀 멀다. 아무래도 full throttle 상황을 많이 사용하다 보니까. 그리고 세 번째, 그 리어 브레이크 용량이 좀 아쉽다. 이 정도 단점을 요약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좀 이렇게 간단하게 테스트 라이딩을 진행해봤는데 상당히 많은 사람들한테 추천할 만하고 일단 재밌네요, 바이크가. 어떻게 오늘 영상이 YAMAHA XTZ125가 궁금했던 사람들에게 좀 도움이 될까요? 네, <laughs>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요. 오늘 영상도 즐겁게 보셨다면 구독 부탁드리고요. 즐겁게 보지 않으셨다 하더라도 여기까지 보셨으면 구독 해주시면 좋겠죠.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더스티노의 박쌤이었습니다. 부릉부릉!
목표를 향해 빠르게 달려가 더스티노 이 길은 멈추지 않아. 부릉부릉.